오늘 할 이야기는 옆에 두면 힘든 여자 세 가지 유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에스엔에스에 다른 사람과 본인 인생을 비교하는 말이나 그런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요즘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죠? 물론 이런 게 좀 이제 질리고 뭔가 에스엔에스를 할수록 우울해져서 에스엔에스를 끊어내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는 지금 현재 우리하고는 좀 떼어놓을 수 없는 존재기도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것처럼 <laughs> 에스엔에스나 눈에 보이는 것들은 가장 행복하고 가장 즐겁고 어쩌면 그 행복한 것마저도 가짜일 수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문제는 이거를 머리로는 알아. 이걸 알거든요. 알고 있는 것과 별개로 계속 그런 말이 나가는 거예요. 어떤 유부녀를 봤는데 그 유부녀는 남편이 어떻게 해줘서 이런 집에서 살고 있고 남편이 어떻게 해줘서 이렇게 산다. 근데 나는 왜 그럴까? 이런 식의 말입니다. 자기가 봤을 때 워너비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의 삶을 다 꿰뚫고 있으면서 그거를 본인의 삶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대학생이에요. 어떤 잘 나가는 대학생이 항상 뭐 명품을 두르고 있어. 근데 나는 그런 처지가 안 돼. 그거를 계속 비교를 하는 거예요. 아, 나도 저거 하나 있어야 하는데. 이래서 집이 잘 살아야 돼. 저거 분명히 뭐 해준 걸 거야. 집에서 해준 걸 거야. 아니면은 뭐 사귀는 남자가 해준 걸 거야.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비아냥거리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삶과 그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또래의 사람이 에스엔에스에서 살고 있을 때 그 모습과 나를 비교하는 사람들이라면 조금 옆에 둘 때 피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친구로서도 많이 피곤하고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되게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을 다 쫓아다니면서 그 사람들의 일상을 알고 이런 것들이 되게 신기해요. 그게 나한테 그렇게까지 좋은 영향을 끼칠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 사람을 워너비로 찍었어. 나는 저런 삶을 살고 싶어서 내가 노력하는 중이야. 이러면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여러 명을 보면서 비교하면서 그렇지만 자기 발전은 없는 경우, 이런 경우는 옆에 두기 조금 힘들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남자들 사이에서 자기만 인기가 있어야 하는 사람이에요. 네, 이거는 남사친과 많은 거랑 별개입니다. 이게 남자들 무리에서 항상 여자는 나만 있어야 되거나 혹은 다른 여자들보다는 항상 내가 더 우위에 있어야 되거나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왕벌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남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다섯 분이 계시고 여자가 한 명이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은 이 한 명이 여왕벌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아는 사람도 있지만 알지만 신경을 안 쓰는 사람도 많아요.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야. <laughs> 하지만 좀 멀리 하라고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여자친구가 생기면 그 여자친구 관계마저도 방해를 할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다행인데 한 명 여자친구가 생겨서 이 모임에 참여를 잘 안 해. 근데 남자들 신경 써? 친구들? 야, 여자친구 만나면 좋겠네 하고 말잖아. 근데 이 한 명이 연락을 하는 거야. 야, 너 여자친구 생겼더니 변했다? 나 데려와. 얼굴 한번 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괜히 우정 드립을 많이 해요. 야, 우리 친구잖아. 야, 우정 이거밖에 안 내? 네, 이런 드립을 많이 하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느낌이 있었던 사람이고 신경을 안 썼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여자친구가 생기거나 다른 여자분을 좋아하게 됐을 때 굳이 이분의 말을 듣거나 옆에 계속 가까이 두면 좋을 분은 아니라는 거죠. 진정한 우정은 여러분 응원해주는 사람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 남녀 불문할 건 아니고요. 상대의 배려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더 정확히 말하면 고맙다는 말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되게 헷갈려. 왜냐면 또 선물을 줄 때나 아니면은 자기가 뭔가 나 이것 좀 해줄래 했을 때 그때 고맙다고 하거든. 그래서 어떤 순간에는 고맙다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근데 잘 보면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배려를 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당연한 게 아닐 때가 너무 많아. 사소하게 고맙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무거운 걸 들어줬을 때 그건 당연히 고맙다고 이야기해야 하는 거고, 그 문을 잡아줄 때 있잖아요. 그 잡아줄 때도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백화점 문 이런 거 진짜 얼마나 무거운데. <laughs> 평상시에도 고맙다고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 그거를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을 가까이 두라고 말씀을 좀 드리죠. 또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해. 그걸 알아. 그래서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야. 어떤 마인드냐면 너가 나를 좋아해서 하는 행동인데 내가 왜 너한테 고마워해야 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데 내 마음이 그게 아니라면 그 사람이 하는 호의를 다 받는 게 아니라 나 근데 너한테 관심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해주는 것들이 부담스럽다. 차라리 이게 상대방한테는 더 맞는 거죠. 내가 해달라고 한 적 없잖아. 너가 좋아서 한 거잖아. 아, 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아, 참 어렵죠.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딱 세 가지 이야기를 해봤어요. 끝.